진짜 개천박해. 야! 이럴 순 없잖아! 안녕하세요. 오늘은 SMR 두 번째 주인공 안케님을 모셔봤고요. 반갑습니다, 안케님. 저는 윤이샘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안케입니다. 방금 채팅에 올라온 게 있는데 제 목소리가 <laughs> 중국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 같다 그래서.
저의 소중한 사람이 혹시 납치되어 있나요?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서로를 알게 된 첫인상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
그때는 되게 목소리 엄청 예쁘시고 귀여운 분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저희 그 작년에 피코파크 합방을 하려다가 피코파크가 아니라 품멜 파티로 넘어가 버린 적이 있었잖아요. 그때는 왠지 모르게 딱 윤이샘님 목소리를 듣자마자 좀 뭔가 무서웠어요.
사실 안케님을 딸기 케이크로 처음 알았었는데 유튜브를 봤는데 유튜브 썸네일이 다 매운 거야. 영상 하나를 봤어. 뒤지게 맵네? 새로운 유입들한테도 이제 매운맛을 유지를 하실 건지.
처음에 다들 충격받는 분들은 많은데 어느샌가 보면은 다 적응하고 계시더라고요.
아니야, 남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안케님 방 시청자분들 닉네임이 되게 매서워요. 안케님 가랑이 속 정글 속에 뭐예요? 저도 닉네임 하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감당 가능하세요?
아니 막
제가 방금 딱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 윤이샘 착즙주스.
혹시 뭐죠?
저희 그 시청자분이 윤이샘 착즙 주스는 자몽맛이라 그러는데
이제 이상형에 대한 질문을 조금 할 건데요. 이상형이 연상이신가요? 동갑이신가요? 연하인가요?
저는 연상이 좋습니다.
거짓말 치지 마세요. 아니, 안케님 디스코드 닉네임이 머시기 남친 구하... 그러면 낮저밤이가 좋으세요? 낮이 밤저가 좋으세요?
저는 낮저밤이가 좋습니다.
네. 밤에는 나를 휘어잡아줄 수 있는 그런 남자. 이런 망나니 같은 나를 이제 잡아줄 수 있는.
저는 애시당초에 모두에게 하는 말이 나는 나보다 강한 자의 말만 듣는다 이거거든요.
아니, 본인이 막 착성기 이런 <laughs> 말을 하고 다니면서. 제가 제시어를 드리지 않고 질문만 할게요. 3분 대 3시간.
3시간이요?
3시간이나 게임을 하려면 좀 안 힘드시겠어요?
힘드니까 즐길 수 있는 겁니다.
상대방 체력 많이 필요하겠네. 아니, 안케님 채팅창 뭐예요? 안케님 들박으로 10분 안에 끝내야 한다는데. 방송에선 말을 못한 본인만의 취향 같은 게 있나요?
벨트로 묶이고 엉덩이를 맞는 거를 좋아합니다.
언젠가 안케님이랑 합방을 하게 되면 꼭 벨트를 차고 가야겠다. 좋아한다며. <laughs> 필수 조건으로 이상형에 부합해야 한다 라는 게 있다면?
속궁합이 잘 맞아야 됩니다. 윤이샘 속궁합 중요하시죠?
제가 보고 뭔 소리예요? 저는 그런 거 안 따져요. 이상형 속옷 속에 내 손이 들어가는 것 vs 내 속옷 속에 이상형의 손이 들어와 있는 것.
저는 내 손이 이상형의 속옷 속에 들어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조물조물 했을 때 그 당황하는 표정이 너무 보기가 좋아서.
아니 언제는 나트라미가 좋다며.
윤이샘님은 어느 쪽이 좋아요?
저는 제 손이 저도 들어가는 게 좋긴 한 것 같아요.
둘이 동시에 서로가 서로의 속옷 속에 손을 넣는 건 어때요?
그건 그냥 우리 해볼까라는 말 반대말 아니에요? 이제 저희 ASMR의 꽃이라고 부를 수 있죠. 이제 사다리 타기에 쓸 대본을 한번 정해볼까 하는데, 대본은 이제 매운맛 2개랑 순한 맛 2개, 깜찍이 맛, 귀여운 맛이죠. 1개 해서 이제 정해볼까 합니다. 아니 안케님 채팅창 잠깐 봤는데 쭈아 포로록 쭈어 모고고 <laughs> 뭐야?
저게 저희 보통이라서.
진짜 개천박해. 순한 맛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선배님 방금 벗은 양말 주세요.
그게 왜 순한 맛이야!
선배 책상에 비비다가 선배 벌써 왔어요. <laughs>
약간 이런 느낌 괜찮다.
오, 저게 순한 거네.
근데 저게 순한 거야.
그쵸, 저게 순한 거지.
뭐 발가락 두 번째 모시기 뭐 때를 맛본다 뭐 이러고 진짜. 원래 대사가 이렇게까지 친해도 몰라 너 좋아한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친해도 몰라 함 뜨자고. <laughs> 일단 순한 맛 1번은 그럼 고른 거로 하고 2번을 한번 골라볼까요? 잠깐 남아봐 시켜볼 게 있어. <laughs> 목 안 마르세요? <laughs> 밑에 준비해놨는데.
우리 집에 돼지 있는데 보러 갈래?
<laughs> 그러면은 순한 맛은 두 개를 다 골랐고 이제 깜찍이 맛.
넣는다가 애교야?
<clears throat>
안전한 날이야 이게 애교라고?
자, 이제 대망의 매운맛을 한번. 주인님 그거 하자 그거 낑낑. <laughs>
야, 되게 짧고 임팩트 있다. 내 알을 낳아도 <laughs> 저통 말고 저통 잡으라고.
어느 정도 빠져나갈 구실이 있게끔 대본이 있으면 좋은데.
아랫집 물이 잠겨서 젖었는데 확인해볼래? 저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?
뭐가 괜찮아!
빠져나갈 구실이 있지 않나요?
나 오늘 아기방 리모델링 끝났어 이지랄. 딱 이 정도까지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사다리 타기를 한번 밀어 가볼까요? 야! 이럴 순 없잖아! 그러면 순한 맛이 전부 다 안케님에다가 깜찍이 맛도 안케님 거에 저는 매운맛만 <laughs> 하나 교환?
어? 아니요?
이렇게까지 친해도 몰라? 더 좋아한다고. 나 술 마시고 싶은데 둘이서 마실래? <laughs>
내 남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 너 심쿵? 아하. 야, 흘리지 말고, 응? 남김없이 다 먹어. 야, 벌써 끝이야? <laughs> 허접. 오늘은 이렇게까지 ASMR 컨텐츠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고생 많으셨습니다.